안녕하세요, Payola Joker입니다. 이번 판에 카락스로 공허의 출격 해볼 건데요. 이번에는 제가 구조물 체력 증가를 찍지 않고 전투유닛 자원비용 감소를 찍었습니다. 그 뜻은 뭐냐? 제가 우주 모함을 가겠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우주 모함만 갔을 때는 당연하게 미네랄 남을 것이기 때문에 그때 뭐 뭐냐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자포를 좀 뽑을지 뭘 할지 그때 가서 보죠 한번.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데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초반에 엄청난 최적화를 자랑하는 카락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자, 이분은 뭐 대학 하는 뭐 사실 뭐 뻔하니까 초반에 볼 게 없죠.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음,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그리고 바로 게이트웨이를 가야 되겠죠? 아, 게이트웨이가 아니라 관문을 가야 되겠죠? 관문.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잘못 지었다? 모르겠다. 관문을 가야 되겠죠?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약하다.
무너질 거다.
무슨 물인데? 적으네요. 다행, 다행인가? 적어도 무서워. 다 무서워. 그냥 다 무서워. 모르겠어. 아유, 다 세. 나 빼고 다 세. 그냥, 아유, 쫄았어, 쫄았어. 대충 지읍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난 양심이 있으니까, 어, 양심이 있으니까,
정말 부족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재단손 지어줘야 되겠죠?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양심 있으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제 이야기.
어, 벌써 삼 렙?
정말
어, 센스 있어요? 센스 있어요? 파수병 하나 지어놓겠습니다. 파수병이 또 하나 있으면 또 넥서스 부시는데 쓰고 그래. 솔직히 돌 부시는데 괴롭히격 써봤자 아유, 그 다른 거 같지도 않은데 그거, 그거 답답해 죽겠어요 아주 그냥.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재련소가 나왔고요. 아, 아니야, 글로 가는 게 아니라 일로 와봐요. 어? 어, 갑자기 끊겼다. 깜짝 놀랐어요.
적들이 모인다.
오네요. 이제 여기다가 매너 있게 딱 두 개만
적을 막아내야 한다.
지어놓고 하나 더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이거 해놓고, 자, 일로 가봅시다. 관문. 아, 뭐, 뭐야. 나 왜 진 거야?
정수는 내가.
야, 너 너무 안전한데, 이거? 혼자서 다 하시겠어요, 이거? 아주 편해. 잘해. 어? 잘해, 아주 그냥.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음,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놈들끼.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나 좀 뭐 좀 하는 것 같은데? 잘하는 것 같은데? 더 뽑아야겠다, 더 뽑아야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유, 더 뽑아야겠다. 아, 이거 좀 빨리 부셔야 될 것 같은데. 연결체는 빨리 안 나온단 말이야. 야, 대학가 폭랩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대학가. 끼어났으면 가서 때려. 시간이 없어, 지금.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너무나 지금 듬직해서 나 감동 중이야.
에너지가 없어.
아이고, 내가 너무 여유 부린 거 아니야, 지금? 오고 있죠? 나 좀 늦었어. 근데 뭐 그냥 배경 보는 거지 뭐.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이거를 뭐 하나 싶겠지만 별 문제 없을 거란 걸 알고 있어. 왜냐면 난 이가, 이것도 있거든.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난 정화광선도 있거든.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저지했어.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잘해, 난. 가스가 좀 많이 필요한데 누가 좀 줬으면 좋겠는데 줄 사람 없겠지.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음, 예, 나왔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자, 우주모함 소환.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하, 한 마리가 나오기 참 힘들다 진짜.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호의, 호의, 호의해줄 능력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이미 왔기 때문에. 음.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래,
정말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멀바르가 필요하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아, 동맹 기지라고 하기 좀 심한 거 아니냐 이거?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깽판이잖아 거의 이건.
목표가 도망친다.
참.
허나 우리는 추적한다.
아, 당연히 추적하겠지. 대단하다 진짜.
다크는 서둘러라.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동맹 기지가 불타고
모르겠다.
나와라, 벌레야.
있어.
시간 좀 또 걸어주고. 아, 맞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할 때가 아니지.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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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이걸 안 놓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안 놓치는 거야?
수정탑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수정탑이 뭔 소리야? 수정탑은 수정, 어, 수정탑 저거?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아니, 대학하는 좀 잘하신다, 저분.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laughs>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것도 있어.
반가운 소식이군요. 살짝 걱정하긴 했지만 말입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날 막을 순 없다.
취하시지.
미라, 말 조심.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답답할 거다. 네, 미안하다. 내가 하고 싶었다. 미안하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미안하다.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말 조심.
말 조심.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니, 이 사람 프로 같은데?
<laughs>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아니, 그 협동전도 프로가 있을 수 있잖아. 난 프로 같아, 이 사람. 진짜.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차지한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아니 뭐 그냥 혼자 다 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어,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하고 있는 게 없고요. 지금 혼자서 다 하고 계신데 뭐
왕복선이
가스가
다 하고 계세요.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그냥
목표를 저지했습니다.
딱히 할 게 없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를 채취하시지.
그냥 따로 플레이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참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미라, 말 조심.
저기 네 전사들을 공격하고 있어. 악당 놈들 같은.
공격하고 있다는데 뭐 긴장감도 안 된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야, 아니 진짜 세.
준비해야 합니다.
아, 데카가 원래 이렇게 셌나? 벌써 십이 렙이야.
나는 죽인다. 일어나라,
와,
전투에 돌입했습니다.
원시벌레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원래 이렇게 셌나?
미라, 말 조심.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저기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땅놈들 같으니.
뭐 걸어줄 데 없나 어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걸어주면 되나? 아닌가? 어디 걸어줘야 되는 거야?
업그레이드 완료.
아, 여기 걸어주면 되겠구나. 업그레이드 하실 테니까. 업그레이드 하실 거죠? 모르겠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전사들이 전투에 돌입했습니다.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야, 데하카 진짜 세다. 아닌가? 내가? 원래 이 정도 하나 다들? 내가 존나 못하는 건가? 저도 데하카를 몇 번 했었거든요. 몇 번이나 꽤 자주 했었는데 이렇게
차원호 두 개가
동맹이
못하겠어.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되게 잘해, 이 사람.
왕복선들이 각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뭐 지금 뭐 사실 궁합도 잘 안 맞아. 나 왜 있는지 모르겠어. 그냥 잘하시네. 잘하셔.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전사들이 전투에 돌입했습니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야, 씨. 그거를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야, 지금 이제 여기 연구소 갔는데 게임이 끝나가는 거야?
알고 약육강식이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그냥 혼자 하신 것 같아요. 뭐
훌륭했습니다.
음, 진짜 훌륭하다, 아저씨. 이거 다 걸어줄게. 나 쓸데없으니까. 나 시간이 꽤 괜찮게 들어가 있으니까 도움이 될 거예요, 아마도. 예. 그럴 거야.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말 조심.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의 이동 속도가 꽤 빠릅니다. 우리도 똑같이 신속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저기 네 전사들을 공격하고 있어. 악당놈들 같은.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뭐야?
사실 제 이야기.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벌써?
저건 적응에 실패했다.
아, 그랬구나.
우린 적응했다.
그런 것 같다. 아니, 내가 적응에 실패한 것 같다. 야, 이거 그냥 업혀가네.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말 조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래 이런 걸 좀 써주면은 좋은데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그냥 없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지금 미네랄이 남는다는 얘기죠, 지금. 이거 인구수 들거든, 사실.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여. 그러니까 돈이 남는다는 뜻인 거예요, 그냥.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말 조심.
아유, 참. 세다, 세. 그래서 안 나오나? 나와라. 나 좀 쏘자.
출격 준비 완료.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목표가 달아나려 합니다. 어서 제거하십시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전사들이여. 정말 대단했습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제 이야기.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음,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전투에 합류해라, 멀발.
나 하트 만들려고 했는데 하트가 아니잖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걸 좀 부셔야겠다.
아니, 하트 만들고 싶어. 아, 아니다. 이 밖에다 주면 되나? 얘가 못 나가잖아, 근데. 아이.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갈 수 있나? 여기 있고.
스캔이 끝났습니다.
음, 이쁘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하트를 만들었어요.
해냈습니다. 우리는 정말 호흡이 잘 맞는 것 같군요.
에이, 미친. 뭐 하나 했네. 어디 보자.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야! 핵간지 이게 뭐야? 이야! 이거 엄청난 간지 아니야? 야, 멋있다, 진짜.
동맹 기지가
이야, 진짜. 이야, 멋있다, 멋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가라, 글래빈.
멋있다, 멋있다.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차원로 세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적이 네 전사들을 공격하고 있어.
사실 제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음.
준비해야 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음, 한글 연습해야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사들이 전투에 돌입했습니다.
기역니은, 디귿, 리을.
적이 네 전사들을 공격하고 있어. 악당 놈들 같은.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뭐 한 건지 모르겠지만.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예, 글씨 연습을 보셨습니다. 여러분, Payola Joker였습니다.